노향찬, 향로의 향을 사르니 법계의 향기가 가득 부처님 회상에 두루 퍼져서 가는 곳마다 상서구름 맺히나이다. 저희 정성 간절하오니 부처님 강림하옵소서. 나무향운계 보살마하살, 나무향운계 보살마하살, 나무향운계 보살마하살. 나무본사 석가모니불, 나무본사 석가모니불, 나무본사 석가모니불. 개경계 위없이 깊고 깊은 미묘한 법문 백천만 겁에도 만나기 어려워라. 제가 지금 듣고 보아 수지하오니 여래의 진실한 뜻 알아지이다. 대불정수능엄경 대세지보살 염불원통장 당천축 사문 반자밀제 역. 대세지 법왕자께서는 그 뜻이 같은 오십이 보살과 함께 하셨으니 곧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발에 정례하고 부처님께 아뢰었느니라. 제가 기억하옵건대 과거 항하사 겁전에 한 부처님께서 세상에 오셨나니 그 명호가 무량광이었습니다. 열두 분의 아미타여래께서 일겁씩 이어오셨고 그 마지막 부처님의 명호가 초일월광이었습니다. 그 부처님께서 저에게 염불삼매를 가르쳐 주시길, 비유컨대 한 사람은 오로지 그리워하고 한 사람은 오로지 잊어버리니 이와 같은 두 사람은 만나도 만나지 못하고 혹 보아도 보지 못하느니라. 두 사람이 서로 그리워하고 두 사람이 그리워하고 생각함이 깊어져서 이와 같이 내지 세세생생토록 그림자가 형상을 따르듯 서로 떨어져 여의질 않느니라. 시방세계 여래께서는 중생을 가엽게 생각하시길 어머니가 자식 생각하듯 하느니라. 만약 자식이 어머니로부터 도망쳐 달아나 버리면 비록 어머니가 그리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자식이 어머니를 그리워하길 어머니가 자식을 그리워하듯 한다면 어머니와 자식은 여러 생을 지내면서 서로 어긋나거나 멀어지지 않느니라.
만약 중생이 마음으로 부처님을 그리워하고 부처님을 생각하면 현전이나 당래에 반드시 결정코 부처님을 친견할 것이니라. 부처님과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아 방편을 빌리지 않고도 자성본연에서 마음이 열릴 것이니라. 이는 마치 향기를 묻힌 사람의 몸에 향기가 나는 것과 같나니 이것을 일러 향광장엄이라 하느니라 하셨습니다. 저는 본래 인지에서 염불심으로 무생법인에 들어갔나니 지금 이 사바세계에서 염불하는 이들을 모두 섭수하여 서방정토로 돌아가게 하겠나이다. 부처님께서 저에게 원통의 방법을 물으시니 저는 다른 선택을 하지 않고 오로지 육근을 모두 거두어들여 정념이 서로 이어져서 삼마지를 얻는 것을 제일로 삼겠나이다. 대세지보살 염불원통장 종 팔 일체업장 근본득생 정토다라니 나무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 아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실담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치다가레사바. 나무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 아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실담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가레사바. 나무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 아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실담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가레사바. 삼불개 아미타불 청정법신 금빛으로 찬란하고 거룩하신 상호광명 짝할 이가 전혀 없네. 아름다운 백호광명 수미산을 둘러있고 검고 푸른 저 눈빛은 사해바다 비추시며 광명 속의 화신불이 한량없이 많으시고 보살도를 이룬 사람 또한 그지없나이다. 중생제도 이루고자 사십팔 원 세우시고 구품으로 중생들을 피안으로 이끄시네. 나무서방 극락세계 대자대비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청정대혜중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청정대혜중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청정대혜중보살 발원회향계 제가 지금 아미타 부처님 진실공덕인 부처님 명호를 칭념하오니 오직 언하옵건대 자비로 불쌍히 여겨 섭수하여 주시고 참회와 소원을 증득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거에 지은 모든 악업은 다 무시일에 탐진치로 말미암고 친구의를 쫓아 생겨난 것이니 저는 지금 빠짐없이 다 참회하옵니다. 언하옵건대 제가 목숨을 바치려 할 때 일체 모든 장애를 다 제거하고 저 아미타 부처님을 친견하고 즉시 안락찰토에 왕생하게 하옵소서. 언하옵건대 이 공덕으로 불국정토 장엄하여 위로 사중의 은혜 갚고 아래로 사막도의 괴로움 건너게 하옵소서. 만약 견문이 있는 이는 모두 보리심을 발하여 이번 보신이 닿을 때 함께 극락국토에 태어나게 하옵소서. 일체보살 마하살 마하반야 바라밀.